오! 네, 되게 다들 힘들어 보이시네요 오늘. 우와.
저는 좀 꿀 말이 아니죠.
네. 얼굴 색이랑 마스크 색이랑 똑같아요 지금.
아 진짜요? 저 아침에 네?
어떻게 왔어 너?
택시 타고 왔어요. 그 이 일 하루 하숙생.
일 일 하숙생이잖아요. 아, 오케이.
이 일 반 하숙생.
송이수집 하숙생.
근데 채원이 너네 집에서 잔 거 아니야?
응.
응.
근데 나는 손톱을 하고 와가지고.
어, 했네요, 했네요.
얘 혼자, 혼자 출발했어.
예! 너무 예쁜데요? 얼마나 걸렸어요? 그 일이 한 원컬러에서 오래 안 걸려갖고 아까 한 시간
한 두 시간. 야, 나 유니온 깔 수 있을 것 같아.
가서 이유쯤인 될 거야. 안녕하세요. 하숙, 하숙, 하숙생입니다. 우와, 화질.
뭘 정리하고.
세븐, 에잇, 빠라, 붐, 따, 딴, 따단, 탄, 꺾이는 룰, 에라, 쿵, 쿵.
세상 무서운 줄 모르니, 네, 봄이 모든 카, 에나, 카, 카, 호, 삐따, 에나, 차차차차, 더, 차올라.
젓가락이.
그냥 카톡으로 보내주라.
네, 잠시만요.
Five, six, seven, eight 성인 축하!
여러분, 여러분, 꽃갈 써주세요.
성인 된 거 축하해요.
꽃갈 써주시고요. 네, 꽃갈 써주시고요. 이렇게. 네, 아주 예쁩니다.
아, 진짜 웃긴다, 너네. 언제 샀어? 아, 뭐야.
생일 축하, 생일 성인 축하.
생일 이런.
몇 년이냐. 이리 희선이, 희선이 완전 깔렸어. 파이널 죽였, 죽었다.
아, 파이널.
엥, 니네 언제 샀어?
아까 택시 타고 내려서.
합정역에서 내려서.
저희 늦게 탔잖아요. 그래서 늦게 탄 김에 내려서 샀어요.
내려서 그냥
나연 언니 또 자?
이렇게 그냥 보낼 수 없잖아요. 맞아.
그래서 케이크 하나는 불어야죠.
선물은 나중에 해줄게요.
아유, 뭘 선물입니까? 됐습니다.
저희 이거 또 안에다 넣으면 들킬까봐 어디다 놨는지 알아요? 이 층에서 삼 층 넘어가는 계단 있죠?
네?
거기다
거기에 올려놓고
계속? 아까 와서부터?
네. 좀 재우고.
아, 거짓말이다. 내가 여러비.
와, 미친. 고삼 축하해. 입시의 길에 들어서는구나.
와. 와, 잠깐만. 아,
성인 축하했는데 입시 축하한다고 어떡해.
와, 진짜.
그니까. 자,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송희수 딸기는 님들이 드셈.
제 핸드폰으로 찍었어.
자인 언니 이것만 먹어.
딸기 두 갠데 우리 주겠대.
뭐?
<laughs>
브로?
격한 반응.
브로!
야, 이거 이거 이거.
와, 개쩐다. 아니, 그냥 드세요. 됐어요?
음.
아메리칸 삼.
얼박사? 와, 이렇게 파네?
얼박사 진짜 맛있어요. 얼박사.
이렇게 파는데 아예?
아, 아, 아.
너 마실래?
야야야. <laughs> 아니, 물티슈 있어, 바보야.
니 마실래? 얼박사? 아니, 내 말 좀 들어봐.
왜 이래, 다들.
이렇게 얼박사를 팔아.
야야, 야, 채원아, 밑에서 수, 꺼내, 그냥. 수, 수, 수.
수저 여기 있어.
나는 얼박사.
혼잣말 엄청 해.
얼음에 그 박카스에 사이다.
오늘은 박사. 너 뭐 먹을래, 김나연?
진짜 맛있어.
저는 거의 주스 같은 거 없어요?
완전 많아.
생과일 주스.
완전 많아.
<gasps> 저 혹시 딸기 바나나 있어요?
어. 딸기 바나나 스무디?
<gasps>
아니, 자, 썰을 하나 풀드려요. 제가 있잖아요. 십이월 삼십일일 오전 열 시에 네일 예약을 했거든요.
네.
근데 네, 내일 예약을 했어. 근데 내가 오전 열 시에 일어난 거야.
<laughs> 열 시에 예약인데 열 시에 일어나.
어, 열 시에 일어난 거야. 그래가지고 헉, 망했다 이러고 내가 전화를 해가지고 아, 저 한 삼십 분 정도 늦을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해가지고 사십오 분에 도착을 했어. 근데 이제 그러면 일어나고 나서 분주하잖아. 근데 얘는 자고 있었어. 근데 내가 얘가 근데 거의 옷장 쪽에 붙어서 자고 있었는데 내가 그 옷장에서 후드티를 꺼냈어야 됐단 말이야. <laughs> 근데 내가 그걸 꺼내고 그래서 얘를 밟은 거야. <laughs> 자고 있는 애를. 그 얘가 어어 막 이러는 거야. 그 내가 어 미안해 미안해 자 자 자. 그랬어.
언니가 이렇게 팍 밟았어요?
아니 그냥 이렇게 약간 약간 소심하게 밟았어.
<laughs> 아니 근데 근데 약간 그냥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데 희선이가 더 말을 크게 아니야 자 자 자 이러면서 자기 확 깨는 거야.
약간 옹 약간 이런 느낌. 어 미안해 미안해.
그래서 아 괜찮아요 이랬지. 꿈이 꿈인 줄 알았어 일어나고 나서. 튀기는 게 아까 콜라 남은 거 이거 마셔도 돼요?
맞아. 이렇게 날 귀여워해.
귀여워. 아니 오늘 왜 이렇게, 아니 오늘 왜 이렇게 귀여워?
나 스무 살이야. 야, 나 스무 살이라고.
나 고삼임.
어쩔? 나 스무 살임. 네 수험생임.
아, 왜 이렇게 귀엽냐 오늘 희선.
Thank you.
아, 그러지 마요.
화장이 지워진 듯 만 듯.
Thank you 이런 거 하지 마요.
뭐해 그럼?
부끄러워해요.
아, 부끄러워.
<laughs> 내가 언제 그래?
헤이 그게. 왜 저래? 아니 뭐 청춘 영화 찍어 둘이야. 아 깜짝이야.
이쪽 한 번만 힘들어. 뭐야, 그럼 분위기 좋아. 이렇게. 좋아, 좋아, 좋아. three, four, five, and six, and seven, eight.
One by one by. 음악 마킹 해볼까?
음.
빰빰.
아니야. 이러, 이렇게 해야 더
빡쳐 이거?
진짜 이렇게 된 거 진짜 우승해야겠어.
우승 안 하면 안 돼.